안녕하세요, 효아예요. 오늘 제가 할 것은 초등 수학타워 깨기입니다. 그럼 수학타워 시작! 먼저 시작할 때는 이렇게 스프링이 나와 있어요. 일 더하기 일은 이. 아, 뭐야? 이 맞잖아. 난 초보 아니니까. 백, 십, 이백십팔. 욕 아닙니다. 치료. 두두두두. 백일. 치료. 아! 자, 빨리 가야 되니까 이번만 이렇게 써줄게요. 빨리 그쪽 구간으로 가야 돼. 아, 실패. 이제 스프링 그만 써두고. 아, 맞다. 스프링 없지? 자, 지름길이 있습니다, 여기서. 빨리 그쪽 구간으로.
구독자분들, 제발 한 명이라도 저를 로블록스에서 만나면 효하님! 이라고 외쳐주세요. 제발요. 부탁이에요. 자, 왔으니까 계산해볼게요. 이십사. 두 칸씩 가기! 아니, 세 칸씩 가기! 타워 후기. 진짜 재밌다! 어! 깼다! 와, 깼다! 왜 인벤토리에 아무것도 안 뜨는 거죠? 자, さよなら 해볼게요. さよなら僕の baby. いつかは君の忘れる。すぐにいるがわかねやどかがいねやくれよ。 히로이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